이 시기 지금 공부를 어떻게 하는 것이 좋으냐는 질문들을 좀 학원 측에다도 많이 하시고 하신다고 해서 사실 정답은 없어요. 열심히 정말 달리는 수밖에 없는데 저 역시 제가 수험생 시절을 겪었었고 그래서 지금 정확하게 거의 7주 남았더라고요. 7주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정말 1분 1초를 귀하게 쓰셔야 돼요. 1분 1초를 귀하게 쓰셔야 돼서 이걸 막연하게 그냥 엉덩이 붙이고 열심히 하겠다라는 그런 막연한 생각이 아니라 구체적인 계획이 필요해요. 그래서 7주에 대한 부분들은 잠깐 이미 계획을 잘 세우고 계신 분들은 그대로 하시면 되고 저 역시도 정답은 아니에요. 저는 어떻게 공부를 했냐면 일주일에 7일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한 7주 남았고 6주 남았겠죠? 또 이렇게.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3일은 예를 들어서 배책, 3일은 비슷한 과목의 자보, 그리고 나머지 주말 같은 그런 일요일 날 하루 남은 이런 날은 배책과 자보를 제가 공부했던 거를 복습을 하는 방식으로 해서 기억을 되살렸어요. 그럼 여기에는 또 산보험, 그리고 여기는 또 3일 동안은 의학, 그리고 나머지 하루는 산보험과 의학 복습. 그렇게 되고 5주는 이걸 또 단축하는 거예요. 짧게 2일씩 끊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고 이렇게 4주를 이렇게 보내고 그 다음 3주는 더 짧게 하루로 이렇게 소분해서 하고. 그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어떻게 하시냐, 이 3일 안에도 그냥 나는 배책할 거라고 이렇게 두루뭉술하게 하시면 안 돼요. 여기에도 구체적인 계획이 필요해요. 나는 여기 모의고사 푸는 문제, 그리고 핵심, 안심 문제, 저하고 했던 문제가 100문제는 넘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내가 하루는 이걸 문제를 풀겠다. 그리고 하루는 약술을 공부하겠다. 그리고 여기는 하루에 반은 계산 문제, 하루에 반은 약술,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소분을 하셔야 되고 그 기간을 자꾸자꾸 줄이셔야 돼요. 줄이시고 마지막에는 하루에 자보, 배책, 하루에 산보험, 의학, 이런 식으로 해서 하루하루를 다 계획 안에 넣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기억은 제가 말씀드렸죠. 오래 안 가요. 오래 안 가고 그걸 유지하시려면 천재가 아닌 이상, 저희 대부분이 천재 아니잖아요. 저도 비롯해서. 그렇게 되면 반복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냥 반복이 안 되고, 저도 사실 저도 지금 법 공부를 계속 하고 있으니까 그냥 무대뽀로 외우려고 하시면 절대 안 외워져요. 산보험이나 의학 같은 경우는 그래도 그나마 그냥 달달 암기해야 되는 부분이지만 자보나 배책에서 언급되는 그런 법률상 책임에 대한 부분들은 이해를 하시면서 암기를 하셔야지 그냥 막 외워지면 절대 못 외워요.
천재가 아니서 진짜 그래요. 나이가 좀 젊으신 분들은 외울 수 있죠. 근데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절대 머리가 그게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해를 하면서 그렇게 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시간 관리를 철저히 이렇게 해주셔야지 돼요. 그러니까 7주를 그냥 무대뽀로 막 이렇게 보내시면 어영부영 하다 보면 시험기가 금방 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소분하셔서 반드시 좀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달라요. 그래서 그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이랑 저는 배상책임 본 강사니까 새로운 문제를 이제는 뭔가를 알아가는 건 필요치 않아요. 기존에 가르쳐 드렸던 것만 하시면 돼요. 그것만 하셔도 여러분들은 배책 때문에 가락 나올 일은 없어요. 근데 배책이 가락 났다라는 거는 그 기본적인 걸 못 하셨기 때문에 가락이 나오는 부분들인 거고, 그래서 새로운 문제를 자꾸 거기에 대한 부분들이 두려워하거나 그런 마음을 갖지 마세요. 그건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사실 제가 시험 풀고 계시는 동안 저희 게시판에 이제 질문 같은 거 올리실 수 있잖아요. 그 사이에 벌써 질문들을 올리신 거예요. 오프라인 말고 온라인으로도 지금 모의고사 많이들 보고 계시니까 그분들이 알았던 건데 막상 그걸 답을 쓰려고 했더니 내가 이거 가지고 헷갈릴 거라고 상상도 못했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하시는데 다 마찬가지예요. 그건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그만큼 훈련이 안 됐기 때문이에요. 제가 늘 말씀드렸죠. 저하고 하다 보면 끄덕끄덕 하시게 된다고. 그렇지만 혼자 풀면 그게 안 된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내가 아는 문제를 할지라도 반복해서 푸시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30분 걸리던 게 20분, 20분 걸리던 게 10분으로 단축이 돼요. 내가 아는 문제니까 거기에 대한 부분이 단축되는 부분도 있지만 결국은 훈련되어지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계속 복습하세요. 새로운 문제를 자꾸 뭔가 탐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해서 이 시기에는 그렇게 공부를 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